구름 너무 이쁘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저기 파란 하늘 보여줘봐요. 우와, 끝장난다.
아유,
<laughs> 막 나르고 싶은데? <laughs> 흔들흔들. 여기 보세요. 여기. 요거 보고 가야지. 상수도입니다. 땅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기 한 필지 남았습니다. 여기 남은 건데 평당 60만 원. 건축 허가받고 토목까지 해놓은 게 평당 60만 원. 굉장히 저렴한 땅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지금 경계선을 보니까 여기는 주차장으로 마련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게.
네. 예, 여기 빈 공간 있죠?
예.
여기다 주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딱 바짝 붙여서 턴 한번 하면 돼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예, 그러니까 요것도 땅도 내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주변 환경이 워낙 좋아서 여기 위치가 어디라고요?
여기는 강화도 양도면 삼흥리라는 곳입니다. 보시면은 앞쪽으로다가는 요렇게 야산, 나지막한 야산 있어요.
일단은 상수도는 되어 있다는 얘기고, 예, 토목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
네. 그리고 이게 토목. 네. 보강토 잘 싸놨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맨홀까지 묻어놨기 때문에 정화조 하시고 여기다 연결하시면 됩니다.
야,
이거 땅 모양은 이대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러네. 그러면은, 야,
땅 모양은 이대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집을 쫙 지면은, 저기 국수산, 뭐 국수산이나 뭐 앞에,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진짜 이 땅 설명하기 너무 좋다.
오, 네. 멀리 보이죠?
야, 앞이 그냥 빵빵하게 그냥, 야, 해도 이렇게 쫙 남향으로 딱 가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집은 여기다 짓고, 네, 그렇습니다.
멀찌감치 저쪽으로 싹 보이고, 석모도까지 보입니다.
네.
석모도, 저기 아마 석모도, 예, 예,
<laughs> 아주 좋습니다. 분위기 아주 황홀하네.
네,
네. 이런 맛에 또 전원생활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땅도 보고 산도 보이고, 네네.
아늑한 곳이에요. 여기는 상당히 아늑한 곳. 저쪽, 예,
보시면 여기 집 지을 공간은 조금 폭이 넓어요.
예,
그리고 이 좁은 공간에는 뭐하냐? 여기는 텃밭, 조경, 그리고 과실수 이런 것들 심으시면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도 보니까 여기는 화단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기 화단하면 딱 맞아요.
앞뒤로, 예,
네, 예쁘게 꾸며 놓으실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그렇습니다.
땅 사이즈가 얼마냐? 159평입니다. 그리고 평당 60만원 하니까 매매가는 9,600만 원입니다. 9,600만 원에 토목공사. 이거 토목만 하는데 얼마 들었다고 그랬죠?
평당 40만 원 들었다 그랬어요.
평당 40만 원 하면 그게 얼마입니까?
그렇죠.
거저예요, 거저. 이 땅은.
거저입니다.
<laughs> 네.
예, 그러면은 땅값이 20만 원이라는 뜻 거저죠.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네, 거저예요. 그거 거기다가 그것뿐이 아니야.
뭐요?
건축 허가도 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건축 허가 내놨는데 돈 1,000만 원 해요.
개발행위허가, 건축허가. 자, 이런 상태. 위에서 보니까 여기는 이제 주차장 올라와 가지고 저쪽에 집 짓고, 여기는 뭐 텃밭이라든가 아니면 조경 이렇게 가꾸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네요.
예. 여기 가구가 몇 개나 될까요? 한 6, 7개 정도 이 주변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예.
위치가 높으니까 아주 그냥 짱이네. 그죠?
잘 보이죠?
예.
잘 보이고, 집을 지어도 훨씬 예쁘게 보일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앞쪽으로다가.
여기 토목공사, 그 다음에 그 맨홀공사, 그 다음에 도로공사, 뭐 저기 뒤에 보세요. 저기 콘크리트, 예, 그것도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간 집이에요.
화단. <laughs> 네. 그렇죠.
땅.
이 돈만 해도 진짜 이렇게 해놓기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 다 해놨으니까 오시는 분은 상당히 저렴하게 땅을 사셔서 집도 짓고 전원 생활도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현재 지목은 임야지만 전용비도 내놨어요.
그렇습니다.
네.
요거 마지막 남은 필지, 요거 얼른 잡아가세요.
그렇죠. 네네네. 일찍 오는 사람한테 행운이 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땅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건폐율 20%, 용적률은 80%인 땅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고 전화 연락 바로바로 주세요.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